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같이 분석해볼 종목은 펩트론이고요. 일단 오늘 좀 생각보다 낙폭이 크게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좀 시장이 많이 밀렸는데 일단 오늘 코스피를 보면은 영 점 삼 퍼센트대 낙폭이 나왔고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많이 빠졌죠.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가 밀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메이저라고 부르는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의 매도세가 이어졌고 아무래도 이제 밑에서 받쳐주는 저가 매수세가 없다 보니까 오늘 코스닥이 좀 크게 밀렸습니다. 그래서 펩트론도 아슬아슬한 자리였거든요. 여기 위에 이 눌림목이 원래는 여기에서 만약에 힘을 받아서 수급이 들어왔고 상방으로 갔으면은 충분히 신고가에 갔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 박스권 자리에서 힘을 못 받고 오늘 지수가 밀리면서 펩트론도 이제 단기 추세의 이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제 화면에 있는 이 선들을 좀 잘 보시면요. 우리가 매매할 때 이평선 많이 얘기하잖아요. 분홍 색깔은 오일선이고 파란 색깔은 십일선, 연두 색깔은 이십일선. 이것만 딱 외우시면 되거든요. 지금 오일선에 따라서 주가가 꾸준하게 우상향을 했고 위에서 눌림이 나오고 있었죠. 근데 오늘 오일선도 깨고 그 다음 밑에서 같이 따라오고 있었던 십일선도 깨고 주가가 칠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디 봐야 돼요? 다음 이평선인 이십일선 봐야 돼요. 펩트론이 이제 이십일 이평선이 얼마냐면 십오만, 어, 사천 원인데 얘가 시간 지나면 좀 올라오니까 십오만 사천오백 원 정도로 볼게요. 여기를 버텨주게 되면은 이 위에서 잘 눌림이 나온 다음에 다시금 반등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십일 이평선을 지키지 못한다? 그러면 얘는 그 다음 이평선인 육십일선. 금액으로 보면은 십이만 오천 원 정도 되거든요. 여기까지 빠질 겁니다. 안 빠질 것 같죠, 여러분들? 근데 펩트론은 이미 많이 올라왔어요. 제가 이제 지난 방송에서는 펩트론이 지금 방향성을 계속 탐색하고 있는 구간이고 여기에서 흐름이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었고, 또 그 전에는 이 오랜 구간의 박스권을 돌파했을 때 이땐가 그랬을 건데 이날에는 지금이 딱 매수 관점으로 봐야 되는 자리다. 지금 작년 십이월부터 사월까지 유지하고 있었던 이 눌림목 구간에 돌파했기 때문에 맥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 실제로 제가 사월 팔일자에 찍었었던 영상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과연 오늘 제가 분석하는 내용을 믿어도 될지, 자, 간단하게 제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펩트론이 이런 추세가 유지가 되면은 당연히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하고 신고가로 갈 수 있는 upside가 지금 충분히 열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우리 기존에 지금 펩트론 들고 계시는 주주분들은 무조건 홀딩하는 자리고, 뭐 내가 좀 평소에 관심 있게 보고 있었거나 아니면 평단가가 그래도 이 고점 자리에 들어가서 조금 높다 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이밍 잡기 좋거든요. 이 매수 타점이라는 게 무조건 주가가 내려왔을 때 잡는 게 아니고 종목의 추세가 상방으로 확실하게 바뀌었을 때, 이때 우리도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 자리가 딱 그 자리예요. 작년 십일월부터 이번 삼월까지 총 사 개월 동안 유지하고 있었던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위에 완벽하게 안착을 했잖아요. 펩트론은 조만간 분명히 급등을 할 겁니다. 근데 자, 이때 제가 영상을 언제 찍었어요, 여러분들? 사월 팔일자에 찍었죠. 자, 사월 팔일이 언제냐면 사월 팔일이면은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이날 보이시죠? 이때 제가 펩트론은 조만간 급등을 할 거다. 왜? 사 개월 동안 유지하고 있었던 이 박스권 위에 주가가 완벽하게 안착을 했으니까 내려왔을 때만 매수하는 게 아니고 돌파를 했을 때도 매수를 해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실제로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딱 이틀 지나고 나서 바로 폭등 나왔죠. 자, 이렇게 우리가 기술적인 관점으로 종목을 잘 분석하면 되거든요. 지금 펩트론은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명확한 재료가 안 나왔어요. 그럼 지금 주가가 어떤 걸로 움직여요? 기대감으로 움직여요. 기대감으로. 비만 치료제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건데 이 기대감만 가지고 주가가 언제까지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이 기대감이 꺾이게 되면 당연히 주가 또한 꺾이는 거예요. 근데 추가적인 재료가 안 나오고 시장이 밀리고 당연히 사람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죠. 왜? 언제 샀어도 대부분 수익 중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펩트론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하시는 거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할 때는 종목이 확실하게 바닥을 잡았거나 아니면 얘가 이때처럼 돌파의 관점이 나왔을 때 오히려 그냥 관망하고 있다가 신고가 갈 때 매수하는 게 나을 거예요. 지금처럼 어중간한 자리에서 우리가 추가 매수하면서 계속 비중 태우죠. 만약에 이십 일 이평선 여기 못 지킨다고 생각해보세요. 십이만 원 초반대까지 빠져요. 그럼 괜히 위에서 내가 매수를 해가지고 비중은 커졌고 나중에 밑에 내려왔을 때 매수할 자금은 없고 손실만 더 늘어나고 나중 가면 대응이 안 됩니다. 대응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요, 무조건 관망하는 자리라고 생각하세요. 관망하는 자리라고. 야, 오늘 뭐 칠 퍼센트 빠졌으니까 thank you다, 매수 기회다, 이게 아닙니다. 만약에 펩트론이 이 횡보 자리에 있었으면 저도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 여기 안에 잘 지켜주고 있으니까 밑에 저점 자리 왔을 때는 매수로 보셔도 된다. 근데 지금 얘가 신고가를 찍었었잖아요, 최근까지. 이런 자리에선 무조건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내용들 다 외우지도 못하겠고 좀 어렵다 하시면요, 그냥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이나 아니면 차라리 나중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올라갈 때 사세요. 올라갈 때. 괜히 주가가 하방 추세로 가고 있을 때 잘못 잡잖아요. 계속 밀립니다. 계속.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께서도 조금 관망을 하시면 되고요. 앞으로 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아야 될지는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 거니까 내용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구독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타점을 어디에서 잡냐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타점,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 매도 타점이라고 확인을 하고 이에 맞는 대응을 하거든요. 자, 이걸 갖고 우리가 한화오션 종목을 매매했을 때, 자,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땐 뭘까요? 바로 매수 타점이에요. 자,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반등. 그리고 아직까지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가 아닌 홀딩으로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런 타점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매번 유튜브를 찾아보고 유튜브 찾아서 영상 확인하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텐 세력 타점이 나오면은 먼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타점 나왔을 때가 언제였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이었거든요. 이거 타점 보내기 전에 영상 찍었었고 실제로 주가는 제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흘러갔거든요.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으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검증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십이월 십구일자에 올렸었던 한화오션 영상입니다. 자, 우리 바쁘니까 유튜브 자막 켜놓고 어떤 내용인지만 볼게요. 자, 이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 상태에 있고 다른 기업들이랑 키 맞추기 과정을 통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삼만 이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목표가는 얼마였냐면 다른 영상을 보시면 알 건데 십이월 십칠일자에 말씀을 드렸어요. 자, 밑에 있는 매물대 소화만 하게 되면 얼마까지 공짜라고요? 칠만 삼천 원까지 공짜라고요. 이때 한화오션의 주가는 얼마예요? 삼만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실제로 제가 문자를 발송할 때 쓰는 문자바다 사이트 전송 내역인데요. 자, 개인 고객 주식 명세서 확인하시고요. 자, 전송 내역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발송 일자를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열두 시 삼십 분. 자, 보통 우리 직장인분들도 뭐 열한 시 삼십 분부터 한 시까지, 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점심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점심시간대에는 휴대폰 한번 확인하고 이대로 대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이때 한화오션 매수가 삼만 사천 원에 목표가 칠만 삼천 원. 방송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발신번호 같은 경우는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위에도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렸고, 실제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가 언제냐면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 세력 타점 매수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나왔죠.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내용을 문자로 드립니다. 대신에 제가 이런 걸 보내드리는 대가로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걸 요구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제 유튜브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보답의 의미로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자, 구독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호로 종목명 같이 작성해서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뭐 현대차면 현대차 확인할 수 있게끔 종목명 꼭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세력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까먹지 마시고 세력 타점 신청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끔가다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야, 운 좋아서 너 이거 한 종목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분들이 있을 텐데 뭐 다른 종목도 많아요. 뭐 제가 간단하게만 보여드려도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화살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죠. 나올 때마다 주가는 항상 우상향을 했고 이 내용 또한 제 유튜브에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이일자에 올렸었네요. 이때도 제가 바쁘니까 자막만 켜놓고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자, 우리 십이월 십이일이었죠. 십이월 십이일이면 언제였냐면 이날이었습니다. 자, 요날 제 마우스 보이시죠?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은 여기 안에서 타점이 나올 거다. 무슨 타점? 매수 타점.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밑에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여기서 매수 타점 한번 나왔고 주가는 신고가를 만들었죠. 근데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자, 우리 유튜브 영상 보시면 일월 삼일자에 찍었던 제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이날도 제가 뭐라 그랬죠? 준비를 해야 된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지금도 어떻게 보면 타점이다. 나중에 올라갔을 때 뒤늦게 들어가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현대로템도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 챙겨보고 내가 궁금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확인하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거예요. 내가 뭐 해당 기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했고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통해서 수익을 보려면 저렴한 자리에 들어가고 비싼 자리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세력 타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알테오젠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추세가 오랫동안 유지됐던 종목이고 세력들이 분할로 익절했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밑에서부터 보시면 노란 색깔 화살표 나오는 구간에선 매집의 신호고 파란 색깔 화살표가 나오는 데선 세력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 물량을 파는 자리예요. 자, 밑에서 사고 올라가니까 위에선 팝니다. 파니까 떨어지죠. 근데 다시 한번 매집을 하죠. 그리고 올라가니까 위에서 팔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알테오젠 종목은 아마도 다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우상향하고 쌍봉 혹은 그 이상 추가 상승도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운전하는지 우리가 파악하고 매매를 하면은 내가 그냥 혼자서 대충 사고 팔고 하는 것보단 훨씬 더 좋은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오늘 우연한 계기로 제 영상을 처음 보신 시청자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턴 제 구독자가 되시고 저한테 세력 타점을 받아가시면 조금 더 좋은 매매 결과 기대할 수 있으니까 시간 내셔서 세력 타점 신청 꼭 하시고요. 아, 그리고 주의사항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어, 저한테 이제 매일매일 세력 타점 신청하시는 분들이 백 분이 넘어가요. 백 분이. 근데 구독자는 백 명씩 안 늘어납니다. 이 말이 뭐예요? 구독 버튼을 안 누르고 그냥 세력 타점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같은 건 뭐 복잡한 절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뭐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께서 손가락 몇 번 눌러주시면 되는데 세력 타점 신청하기 전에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제 오늘 영상 마무리하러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펩트론 넘어와서 내용 한번 정리해 볼 건데요. 일단 제가 노란 색깔 화살표는 매수, 파란 색깔 화살표는 매도라고 얘기했죠. 매수하고 올라가고 매도하고 내려가고, 또 매수 신호 나오니까 올라가고 매도가 나오니까 내려가고, 그렇게 쭉 매집 신호가 나오고 나서 이번에 올라갔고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견되어 있던 거예요. 다만 이제 저도 이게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고 만에 하나라는 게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호재가 딱 중간에 나와서 주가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아쉽게도 오늘 조금 밀렸죠. 자, 그럼 우리가 다음 타점 천천히 보는 거예요. 이십 일 이평선을 지켜주면서 이 자리에서 눌림목이 나온다. 최소 삼 일이에요. 최소 삼 일. 하루 그냥 이 가격 찍고 버텼다고 바닥이다가 아니고 최소 삼 일 동안은 같은 가격대를 유지해야 돼요. 유지. 그러면 일단은 저점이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하루 이틀 버텼는데 딱 삼 일 차에 주가가 빠진다. 그럼 이제 다음은 어디 봐야 돼요? 십이만 원대 봐야 돼요. 십이만 원대. 안 그럴 것 같지만 바닥인 척하고 빼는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펩트론은 아, 나는 그냥 이미 하방 추세로 갔으니까 그냥 손절하고 다른 거 할래, 이런 분들은요 다른 거 하시면 되고, 내가 펩트론을 진짜 좀 제대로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 시간 투자한다는 관점으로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급할 게 전혀 없어요. 어차피 지금은 기대감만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고, 이 기대감이 나중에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명확한 이슈가 터지면은 그때 크게 갈 겁니다. 그 전까지는 이제 하나의 잔파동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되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제가 올려드리는 내용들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 될 거고요. 어, 또 지금 저한테 타점 신청하신 분들 제가 중간에 이제 매수 매도에 대한 내용이 아니고 종목에 대한 브리핑 가끔 넣어드릴 때 있거든요. 그거 제가 보내드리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아직까지 저한테 타점 신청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지금이라도 이제 칠칠칠오 번에 팔삼오사 번으로 펩트론이라고 종목명 하나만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